응. 사진 찍으려고 응.
예쁘게 벗었어요?
<laughs> 왕, 맛있겠다. 오늘은 청첩장 모임 갑니다. 응.
그래서 언니가 봤을 때는 되게 괜찮은 애.
아주 맛있는데.
맛있지?
근데 지금 딱 머리 예쁜데?
지금 괜찮아?
어. 너 이 상태를 이런 스타일로 유지를 해.
아, 이렇게 길러려고.
이게 제일 예쁘다.
나 지금은 이거. 아니, 포커 같은 거 귀찮아가지고. 이렇게 먹어도 되겠지?
응, 먹어.
여기 그냥 편하게 같은데? 버거킹 맛있겠다.
네. 어.
은근 잘 어울려?
<laughs> 오랜만에 손톱도 좀 쨍한 색깔로 했습니다. 레드가 예뻐 보여가지고 레드. 그리고 스벅 요즘 텀블러가 자꾸 눈에 띄어가지고 하나 샀습니다. 제일 큰 사이즈는 처음 사봐요. 이게 몇 밀리지? 710ml. 색깔도 예쁜 것 같아. 비가 너무 와가지고 다 젖었어요, 뒤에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번에 새로 나온 투아트 백을 샀습니다. 이번에는 그냥 실버랑 화이트, 골드 안 섞인 걸로 구매를 했고요. 여름이니까. 완전 화이트 백은 없어가지고 화이트 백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
뭐라고?
커피 대신 먹을까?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오, 진짜 커피 냄새 나. 짜자잔.
전방에 연속으로.
배고파서 얘 먹을 거야. 소라빵.
입술이 혈색이 1도 없네. 김치전이나 해먹어야지.
Drives me halfway insane. That heart sing, lost in light windows.
예식 당일 아침입니다. 지금은 이제 기초까지만 대충 하고 밥을 먹고 출발을 할 겁니다. 파우더 물었으니까? 응.
네요. 빨리 머리
하트 퍼센트? 올리고 나왔어. 아, 이쪽도 돌리고 저쪽도 돌리고. 아, 내가 제일 이쁘다. 왜 이래?
그래도 그렇게 비가 많이 올 거라는 거는 아니었었는데 그렇게 많이 오더라고요.
네, 있어요.
조카까지 지켜.
하겠습니다. 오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 등장. 우리 아름다운 신부님께서 모습을 보이고 계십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쁘다! 울 것 같은데? 긴장했다, 긴장했어.
우리 아름다운 신부님께서 아버님의 손을 꼭 잡고
오늘 이렇게 누구보다 예쁘고 반짝이는 신부로 서 있는 너의 모습을 보니.
아, 예쁘다.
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서로 사랑하면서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.
혜인씨. 유경아, 이모 왔다, 이모.